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484장 부르겠습니다. 484장. 484장입니다. 내 맘에 주여 소망되소서. 주 없이 모든 일 헛되어라. 낮에나 밤에나 주님 생각 잘 때나 깰 때 함께 하소서. 지혜의 주여 말씀으로서 언제나 내 안에 계십소서. 주는 내 아버지 나는 아들, 주 안에 내가 늘 함께 하네. 세상의 영광 난 보여도 언제나 주님은 나의 기업, 주님만 내 맘에 계시오니 영원한 주님 참 귀하셔라.
영원한 주님 내 승리의 주, 하늘의 기쁨을 주옵소서. 어떠한 고난이 닥쳐와도 만유의 주여 소망되소서. 아멘. 488장 부릅니다. 488장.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어여시 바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창세기 50장 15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보겠습니다. 창세기 50장 15절부터 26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요셉의 형제들이 그들의 아버지가 죽었음을 보고 말하되 요셉이 혹시 우리를 미워하여 우리가 그에게 행한 모든 악을 다 갚지나 아니할까 하고 너희는 이같이 요셉에게 이르라. 네 형들이 네게 악을 행하였을지라도 이제 바라건대 그들의 허물과 죄를 용서하라 하셨나니 당신 아버지 하나님의 종들인 우리 죄를 이제 용서하소서 하매 요셉이 그들이 그에게 하는 말을 들을 때 울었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에브라임의 자손 3대를 보았으며 므낫세의 아들 마길의 아들들도 요셉의 슬하에서 양육되었더라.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요셉이 110세에 죽음에 그들이 그의 몸에 향재료를 놓고 애굽에서 입관하였더라. 아멘. 야곱의 죽음 후에 요셉의 형제들이 요셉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먼저 사람을 보내서 이러이러한 얘기를 전하고 또 심지어는 나중에 자기들이 찾아와서 직접 요셉에게 말을 합니다. 왜 두려워했을까요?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왜 두려워했죠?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이 요셉의 형들은 아버지가 그동안 살아있을 때는 요셉이 자기가 당한 것 참 그거 괴로운 일 그거 참고 지냈는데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 그동안에는 아버지 때문에 그래도 복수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도 꾸역꾸역 참고 있다가 이제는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아버지 없으니까 자기 맘대로 이제는 마음속에 품었던 복수심대로 그렇게 복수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한 거죠. 그러니까 두려워한 거죠. 야곱의 죽음 후에 곧바로 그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했어요. 사실 요셉을 애굽에 팔아버린 죄는, 그 형들의 죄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이건 여러분 어떠세요? 여러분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나를 우리 형들이 애굽에다 종으로 팔아버렸다. 예. 구덩이 속에다가 넣어가지고 죽일까 죽일 궁리를 하다가 그냥 팔자 해서 팔아버렸다. 여러분이 종으로 팔려갔다. 여러분 용서할 수 있겠어요? 예. 이건 정말 어떻게 보면 용서받을 수 없는 죄입니다. 쉽게 요셉한테 용서받을 수 있는 그런 죄가 아니에요, 이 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셉은 형들을 용서했죠. 우리는 이런 어떤 요셉의 인생을 통해서 용서라고 하는 것들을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생기는 여러 가지 많은 문제, 그리고 그 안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많은 아픔과 상처, 그리고 또 우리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를 하고 용서받고 살아야 되는 우리들의 어떤 모습을 보면서 이 야곱의 인생을 저는 딱 이렇게 되돌아보면 용서, 과연 용서가 뭘까? 내가 누군가에게 용서받는다라고 하는 것이 무엇일까? 참 이 질문을 많이 해봅니다. 우리가 이런 요셉과 형제들의 이런 관계 모습을 통해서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우선은 죄를 저지르고 남을 아프게 한 사람은 잘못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잘못을 알아야 돼요. 사실은 이 세상에는 남 아프게 해놓고 잘못을 저질러 놓고도 자기 잘못을 모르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자기 잘못을 알아야죠. 또 엔간하면 여러분 사람이면 자기가 잘못을 저질렀구나, 내가 이 일 때문에 저 사람에게 상당히 많은 아픔을 줬구나, 이것을 대부분 압니다. 알잖아요. 얘기는 안 해도 내가 잘못했어 이렇게 얘기를 안 해도 그 사람 앞에 와서 내 용서를 구합니다 이 얘기 안 해도 스스로는 알아요, 그 잘못을. 그러니까 여러분 당한 사람 입장에서는 아이고 너가 너 잘못한 것 알았으니 이제는 됐다 이렇게 생각하고 내려놓음이 필요해요. 사실은. 예. 말 안 해도 안다니까요. 자기가 잘못한 거. 예. 여러분한테 직접 와가지고 내가 잘못했어 이 얘기 안 해도 스스로 잘못한 거 알고 있으니까 이제는 우리에게는 내려놓음이 필요한 것 같아요.
사실 요셉은 이미 오래전에 형들을 만나서 부둥켜 안고 서로 부둥켜 안고 울면서 화해를 했거든요. 그랬잖아요. 아버지와 함께 와가지고 이미 오래전에 아버지 살아계실 때 이미 그들은 서로 안고 요셉과 함께 부둥켜 안고 화해를 했단 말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은 지금 형제들이 이런 생각을 하는 이유는 아버지가 있을 때는 우리를 어떻게 못했지만 이제 아버지 돌아가셨으니까 우리가 막 우리에게 막 할 거야, 이런 생각을 하는 것 자체가 그들은 요셉의 용서를 확신하지 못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지금까지 아, 요셉이 우리를 용서했구나 하는 것을 확신을 못한 거예요. 여전히 그래서 두려움 속에 살고 있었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 장면을 보면 참 이게 아이러니입니다. 용서한 사람은 있어요. 요셉은 이미 용서를 해버렸어요. 그런데 형제들은 용서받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진정으로 용서받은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아이러니 아닙니까? 용서한 사람은 있는데 용서받은 사람이 없다. 그들은 용서를 못 받고 살았어요. 스스로 나는 용서받았다 이걸 확신을 못했으니까 그렇게 살았던 거죠. 우리가 이런 걸 보면 어떤 내가 정말 누군가에게 용서받을 만한 일이 있을 때 나를 용서해라, 정말로 용서를 구하는 것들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볼 때는 왜 형들이 요셉에게 용서를 확신하지 못했는가? 그들이 요셉에게 진짜 용서를 구하지 않았으니까 그런 거예요. 진짜로 용서를 구했다고 한다면 요셉이 그들을 용서했으니까 용서된 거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요셉에게 진정으로 용서를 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러니까 요셉이 아무리 형들을 나는 용서한다 얘기해도 용서가 느껴지지 않는 거죠. 용서를 안 한다고 생각한 거죠. 오해한 거죠. 그러니까 두려움 속에 계속해서 살았던 거예요, 사실은. 자, 우리는 형들을 위로하는 요셉을 봅니다. 사실은 누가 누구를 위로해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거꾸로인 것 같은데 어쨌든 요셉이 형들을 위로해요. 우리는 이 형들을 위로하는 요셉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악한 세상 속에 살면서 그 악을 어떻게 대하면서 살 것이냐, 그리고 상처 입고 아픔을 당한 자가 과연 취할 태도가 무엇인가 하는 것을 우리는 요셉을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그의 그 유명한 고백이 있죠. 정말, 야, 정말 이 요셉의 이 말은 두고두고 생각해도 마음이 참 저려오는 그런 말입니다. 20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자, 여러분, 이게 요셉의 마음이에요. 우리는 이 요셉의 말을 통해서 두 가지를 알게 됩니다. 첫 번째는 악한 세상 속에서, 악이 막 횡행하는 이 세상 속에서도 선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있구나. 우리가 보아야 될 것이 그거예요. 악 속에서도 선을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된다. 악이 많은 이 세상 속에서 악을 대하는 태도가 바로 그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당신들이 나를 해하려 하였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나는 당신들 때문에 사실 고통을 당하긴 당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 내 고통마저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려고 사용하셨다. 그 말이에요. 내 고통마저도, 내가 당한 이 아픔마저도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는 곳에 이 아픔까지도 하나님께서 사용하셨다. 그 말이에요. 창세기 마지막 장은 요셉의 죽음과 장례로 끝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요셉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애굽의 총리가 되었죠. 그는 최고의 자리, 최고의 영예를 얻은 사람입니다. 또 그는 몇 살까지 살았어요? 110세까지 살았어요. 그리고 그는 110세까지 살면서 23절에 보면 자기 아들들의 번성한 모습을 봅니다. 에브라임의 자손 3대, 그러니까 4대가 같이 어우러져서 같이 그 110세까지 살면서 자손들이 번성하는 모습을 보았고, 자기 므낫세 아들의 아들들도 역시 자기가 양육하면서 얼마나 행복한 모습이에요. 늙음하게 인생의 말년에도 자식들이 번성하고 잘 되는 모습을 보면서 그 자녀들과 함께 후손들과 함께 이 할아버지가 손자들과 함께 같이 있는 이 모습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죠.
정말 요셉은 최고의 인생을 산 사람입니다. 애굽에서. 가나안에서는 뭐 형들한테 미움받고 고생만 했지만 어쨌든 애굽에 와서는 진짜 활짝 핀 인생을 살았거든요. 최고의 인생을 산 거예요. 그런데 애굽에서 최고의 인생을 살았던 요셉이 하는 유언이 뭡니까? 요셉의 유언은 이런 거예요. 나 죽으면 내 해골 메고 가나안 땅으로 간다고 약속을 해라. 이렇게 약속을 받아내고 있잖아요. 이 말은 그런 거죠. 내가 애굽에서 온갖 영화를 누렸어도 내가 가야 할 곳은 가나안이고 내가 묻힐 곳은 가나안이고 내 영혼이 편히 쉴 곳, 쉬겠다고 생각하고 늘 소망했던 그곳은 어딘가? 가나안이었다는 거죠. 애굽에서 최고의 부귀 영화, 최고의 영예를 누렸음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소망하는 것은 가나안이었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우리가 가야 할 곳은 가나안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세상에서 무언 그런 영예를 얻겠다고, 오늘 세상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영원히 사는 것 아니고 장차 가야 할 곳이 그들에게 다 있는데 세상에서 무슨 영예를 그렇게 얻겠다고 욕심 부리고 모함하고 다른 사람 아프게 만들고, 다른 사람 막 짓밟고 위로 올라가려고 하고, 왜 그렇게 사는지 모르겠어요, 정말로. 우리가 바라볼 것은 오늘 여기가 아니라 죽음 너머의 세계, 그 부활의 세계, 영원 복락의 세계, 바로 그것이 우리가 소망하는 곳입니다. 우리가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정말로 창세기의 마지막이 왜 이렇게 끝날까? 인생의 최고의 영예를 누렸던 한 사람의 죽음과 그의 유언, 그리고 마지막 그의 모습을 기록한 이유는 그것일 것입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아무리 잘 살고 아무리 부귀영화를 누려도 그것이 마지막 곳이 아니니까 그것에 너무 너의 눈 뺏기고 살지 말아라. 영원한 저 가나안, 영적인 가나안 천국을 소망하면서 죽음 너머의 세계를 늘 생각하면서 살아가라. 우리들에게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소망의 관점을 늘 유지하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셉은 정말로 애굽에서 최고 인생을 살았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너무나도 부러워할 만한 높은 자리, 최고의 자리, 영예로운 자리에 올랐습니다. 그는 장수했고 자손들이 번성하는 그런 복을 누리면서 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내가 죽으면 나의 해골을 메고 가나안 땅에 꼭 가달라. 나는 이 세상에서 애굽에서 최고의 영예를 누리면서 살았지만 내 마음속에는 언제나 가나안이 있었다. 내가 가야 할 곳은 그곳이라고 늘 생각하며 살았다. 부귀영화를 누려도 잘 되어도 내가 가야 할 곳은 저곳이지 늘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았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그런데 우리는 이 세상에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오늘도 이렇게 욕심을 부리고 부여잡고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상처 주면서 욕심 부리면서 살고 있는지요. 주여, 우리의 이 무능함과 이 어리석음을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셔서 이제 우리가 소망하고 바라보는 것이 저 너머의 세계, 이 세상 너머의 세계를 늘 소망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은 부활의 세계입니다. 영원 복락의 세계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마음속에 품고 우리의 눈이 이 세상 속에 흔들리거나 휘둘리지 않도록 언제나 큰 소망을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